아이고, 이제 지는, 지고 있습니다. 항상 제가 이쯤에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. 안녕하시오, 제이피예요. 서산 해는 짓지 않았시오. 어떤 놈이 해 졌다고 그래. 음, 음. 이 어둠이 오기 전에 나를 데려가 주오. 장밋빛 그을리 저곳으로 나를 데려가 주오. 깊은 밤이 오기 전에 나를 머물게 해주오. 그녀의 하얀 볼이 빨갛게 보이니까요. 이 세상 모든 행복이 나의 마음 속에서 언제까지나 언제까지나 영원하니까. 깊은 밤이 오기 전에 나를 머물게 해주오. 그녀의 하얀 볼이 빨갛게 보이니까요. 아, 이 저녁 노래, 저녁노게 저녁 노래를 부르니까 비록 노래는 이렇게 프로급은 아니지만 그래도 대천해수욕장에는 약간 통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우울할 때 바닷가에 와서 노래 평만 하지 말고 직접 불러봐. 끝내줘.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. 그 아름답던 낙조가 지금 서서히 지고 있습니다. 젊은 연인들이 와서 바닷가를 거닐고 있고 가끔씩 철지난 바닷가인 낙조가 거의 졌습니다.
어, 바닷가인데도.
금방 사라지네. 권불 십 년 곤불 십년이라는 말도 있죠. 또 그렇게 아름답던, 어, 낙조도 금방 사그라지고 곤불 십 년, 비슷한 말이 화무 십일홍. 신혼부부의 유효기간은 몇 년입니까? 아, 제가 생각에 한 일 년? 일, 이 년 된 것 같습니다.
썩을래.
대천에서 제일 유명한 육십 개 통닭 후라이. 우리가 후라이 까지 마라 그러잖아요. 너 후라이야. 너 후라이 까지 마. 앞으로 그 후라이가 아닙니다. 그 후라이 치지 마. 후라이 까지 마. 또 구라지. 뭐 그런 뜻이 아닙니다. 이것은 육십 개 닭개자, 닭개자. 육십구 년생이 닭띠잖아요. 이건 후라이고, 요것은 고추. 뼈 없는, 뭐지? 고추. 뼈 없는 고추 치킨. 아, 고추 치킨. 여기는 항상 이 대천 해수욕장에 오면은 기름을 깨끗한 걸로 튀기기 때문에 너무 신선하고 맛있어요. 여기 올 때마다. 그래서 조개구이도 맛있지만 요것이 더 땡겨요. 그래서 오늘도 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해 뜨는 여자, 조개 까는 남자야.